일본 최초의 마사, 알고 보니 백제식 관직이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독특한 주제입니다. 일본에 말이 없었다. 그리고 말을 관리하는 관청이 백제에서 왔다. 믿기 힘들겠지만 이 이야기는 실제 사료와 고고학적 증거로 확인되는 사실입니다. 자, 함께 그 흥미로운 고대의 비밀을 파헤쳐 보시죠. 1. 일본은 원래 말을 몰랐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말이라는 동물이 일본 열도에 본래부터 있었을까요? 정답은 없었다입니다. 학계 정설에 따르면 말은 기원 후 45세기경, 즉 일본 고분시대 중기에 한반도를 통해 유입되었습니다. 고대 일본 유적에서 말뼈나 마구가 갑자기 등장하기 시작하는 것도 이 시기입니다. 말을 데리고 바다를 건너온 이들은 누구였을까요? 이 말을 전한 자들 도래인 백제와 가야. 이 시기 일본에 건너온 도래인들, 특히 가야와 백제에서 온 기술자, 무인, 장인들은 단순한 이민자가 아니라 말과 철기, 기마 전술을 갖춘 고급 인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말을 타고 싸우는 방법, 그리고 말을 기르고 훈련하는 기술까지 전수합니다. 이후 일본은 이들을 중심으로 군사력을 키우고 말을 관리하기 위한 관청, 즉 오마사를 설치하게 됩니다. 3마사 일본 고대의 기병청. 속일본기와 일본서기에는 말을 사육하고 훈련하는 관청, 즉 마사가 등장합니다. 이 마사의 구성과 명칭, 관직 체계는 중국식도 아니고 일본 고유 방식도 아닙니다. 오히려 백제의 군사 조직과 매우 유사합니다. 말먹이 담당, 마구 수리 담당, 기병 훈련 담당, 장수 감찰 담당. 이런 역할 분화는 백제의 군마 체계와 거의 일치하죠. 사실물 유물 한반도식 마구, 철제 등자. 그럼 사료 외에 실제 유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본 전역의 고분에서 발견된 마구는 대부분 한반도계 양식입니다. 특히 가야에서 쓰이던 철제 등자. 말에서 쉽게 내리고 탈 수 있는 발받침 구조가 그대로 전파됩니다. 이 등자는 일본의 전통적인 마구 양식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기마 전투를 가능하게 한 핵심 기술입니다. 5. 결론 기마국가 일본, 그 뿌리는 백제? 자, 이제 흐름이 보이시나요? 일본은 원래 말이 없었고 말과 기마 문화를 백제 가야 도래인들이 전파. 마구, 기병술, 관직 체계까지 백제식으로 정비, 그리고 사무라이 문화의 기초가 여기서 시작. 즉 일본이 기마 국가로 성장하는 배경엔 백제의 관직 시스템과 군사 문화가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날 사무라이, 무사, 마상공술. 그 뿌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운 곳, 바로 한반도 남부 백제와 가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